말씀 봉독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시편 육 편 일 절에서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육 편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해서 읽고 마지막 십 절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일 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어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지난주 우리는 시편 오 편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 오 편 말씀에 보면 의인에게 복을 주신다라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은혜로 그들을 호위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인이라고 할 때 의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사용하는 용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의의 관계가 되어지는 거죠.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힘입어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를 하나님은 의롭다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보암같이 은혜로 호위해 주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함께하심의 축복, 또 그리고 또 은혜로 보호하심, 이 모든 것들이 우리를 지키고 또 우리를 인도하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한번 그림 하나 좀 봤으면 좋겠는데요. 앞에 보이십니까?
보이십니까? 뭐가 보이세요? 네, 사과가 보이죠. 사과가 보이죠. 음, 천구백구십일 년 사과 수확을 앞둔 일본의 아오리, 아오모리현에 갑자기 태풍이 불어닥쳤습니다. 태풍이 휩쓸고 지나가면서 사과의 대부분인 구십 퍼센트가 떨어졌습니다. 다 낙과가 되어진 거죠. 농부들이 상품 가치가 없어 보이는 그 사과를 보면서, 떨어져 있는 사과를 보면서 다들 힘들어하고 마음도 어려워하고 기가 막혀 망연자실하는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한 청년이 떨어지지 않은 십 퍼센트의 사과에 집중을 했습니다. 그 떨어지지 않은 사과를 보는 거죠. 그리고 그 사과 십 퍼센트를 잘 가꾸어서 수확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과의 상품명을 이렇게 정했습니다. 오십삼 점 구 미터의 풍속에도 떨어지지 않은 합격 사과라는 이름으로 딱 해서 증명서도 하고 거기다 도장도 찍어가지고 백화점에 납품을 했습니다. 그 이제 백화점에 납품을 할 때 그때 시기가 언제였었냐면 입시 시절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한참 입시가 있을 그때, 그때 이제 사과를 판매한 거죠. 떨어지지 않은 합격 사과. 어떻게 됐을까요? <laughs> 떨어지지 않은 합격 사과. 대박이 났습니다. 대박이 났습니다. 그래서 가격을 열 배로 해서 판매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상품이 모자랄 정도로 완전히 불티나게 다 팔렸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농가는 태풍으로 입은 피해를 모두 만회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모두가 절망이야, 이제 끝이야 라고 생각할 그때 한 청년, 야스하라라는 신, 그 야스하라라는 청년은 떨어지지 않은 십 퍼센트의 사과에 집중해서 합격 사과를 내놓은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가운데 진행되어지는 사, 상황들이 있었죠. 한번 보시겠어요? 이 사과가 바로 그 사과입니다. 그 사과입니다. 하나 더 보여주실래요? 아, 아. <laughs> 네, 아, 넘어갔어요. 어, 넘어갔어요. 여기 뭐, 뭐라고 써있어요? 합격. 그래서 그 한국에서도 이렇게 해가지고 합격 사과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판매를 한 적도 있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예, 그런 부분들에서 오는 이제 여러 가지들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태풍에도 떨어지지 않은 사과. 여러분은 절망이다, 이제는 끝이다 라는 상황 앞에서 어떻게 그것들을 극복하면서 지금까지 살아오셨습니까? 그리고 앞으로 여러분에게 절망이다, 이제 끝이다라는 상황이 또 오게 될 텐데, 그럼 그 상황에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 시편 육 편 말씀에서는 세 가지 장면으로 또 여러 가지로 표현하고 있는데 그 부분을 살펴보면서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갈지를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서 도전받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일 절에서 삼 절에 한 장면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사 절에서 칠 절에 한 장면, 그리고 팔 절에서 십 절에 또 한 장면이 나옵니다. 세 장면을 살펴볼 텐데 먼저 첫 번째 장면은 이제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윗이 기가 막힌 상황 속에 지금 놓여 있는 장면입니다. 에, 지금 다윗이 처해 있는 상황이 어떤 처지인지에 대해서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에 나와 있는데 특별히 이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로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삼 절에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 그러니까 내 영혼도 떨리는 정도예요. 그러면서 어느 때까지 제가 이렇게 해야 됩니까 하면서 하나님 앞에 원망의 투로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나아가는 겁니다. 칠 절에는 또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지금 다윗은 몸도 마음도 다 잃어버린, 다 지친 상태에 있습니다. 다윗은 지금 상상할 수도 없을 만큼 몸도 마음도 쇠약해진 상태로 있는 그 상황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자신이 그렇게 된 것은 바로 자신의 죄 때문이라는 생각을 한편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서는 것도 두렵고 또 하나님 앞에 버림받으면 어떻게 하나라는 마음도 그의 안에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마음, 그런 불안한 마음이 가득한 그 상황. 어떻게 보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손가락 하나도 움직일 수 없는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 처해 있는 다윗의 모습을 첫 번째 장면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장면은 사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인데요. 다윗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사랑을 근거로 구원을 요구하고 요청하고 기도하는 장면입니다. 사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한번 읽어보실까요? 우리 같이 한번 사 절 시작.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다윗은 내 영혼을 건져달라고 말하면서 뭐라고 하냐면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해달라고 하나님께 요청하고 있습니다.
나는 약하고 나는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근거로 해서 나를 구원해 달라고 지금 다윗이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육 절에 다윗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자신의 침상을 띄운다. 또 자신의 요를 적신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얼마나 많은 눈물로 하나님께 나아갔을까요? 그러니까 자신의 눈물로 자신의 침상을 또 자신의 요를 적신다라고 표현하니까, 그러니까 눈물로 밤을 지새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모습을 표현하고 있는 거죠. 칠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칠 절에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그러니까 지금 다윗의 모습은 지금 자신 안에 있는 근심, 또 많은 대적들이 위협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자신의 모습, 그래서 눈이 어두워졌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을 근거로 해선 하나님께 무엇인가 당당하게 요구할 수는 없습니다. 상황들 힘들고 어렵고 자신의 죄, 여러 가지 부분들로 보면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저 도와주세요 라고 말하기가 너무나 힘든 자기의 모습을 보면, 그런데 다윗은 지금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 근거가 바로 뭐냐면 자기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근거로 하나님께 나와 구원을 요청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면 안 됩니다라는 그 마음을 다윗이 절실하게 느끼면서 그 가운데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근거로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앞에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혹시 놓여져 있으십니까? 도저히 해결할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곤란한 것들이 여러분 앞에 놓여 있지는 않습니까? 도저히 어떻게 봐도 아무리 봐도 방법이 없어 보이는 그런 상황들이 여러분 앞에 놓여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포기하고 그렇기 때문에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더욱 나아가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 나를 의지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해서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근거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그 위협으로부터 건져내 주시고 우리의 잘못된 것으로의 회개에 대한 부분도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예수님의 이름에 권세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크고 놀라운 것입니다. 나 자신을 바라보지 마시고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는 은혜가 우리 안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우리는 주의 일을 보게 됩니다. 하늘의 꿈을 꾸게 되어지는 거죠. 우리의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죠. 그 가운데 하나님이 일하시기 시작합니다. 어딘가 많이 들어봤던 가사의 내용이죠. 우리의 눈을 들어 주를 볼 때 하나님이 일하셔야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내 열심으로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무엇인가를 얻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실 때 비로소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게 되어지는 거죠. 자, 세 번째 장면은 팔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세 번째 장면은 다윗을 악을 행하는 자는 떠나가라고 담대하게 선포하는 장면이 오늘 말씀 가운데 나옵니다. 자, 팔 절 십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팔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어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아멘. 팔 절부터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절망과 좌절 속에서 완전히 바닥 가운데 있었던 다윗이 하나님께 나아갔잖아요. 그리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의 사랑을 근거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눈물로 침상을, 눈물로 열을 적실 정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러다가 팔 절부터는 완전히 반전됩니다. 우리 역전이라는 표현하죠. 이제 그러면서 나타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라고 명령하면서 선포합니다.
심지어는 뒤에는 또 이렇게 표현하죠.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어 그리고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라고 하면서 다윗이 담대히 선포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윗은 어떻게 이렇게 갑자기 뭔가 변화되는 이 일이 이뤄지면서 그리고 갑자기 뭐냐면 선포하면서 떠나갈지어다 라고 하면서 담대히 선포할 수 있었을까요? 있었어요. 오늘 말씀 팔 절 구 절에 보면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거기 보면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뭐라고요? 내 울음소리를 여호와께서 들으셨도다. 그리고 또 뭐라고 해요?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다. 이게 완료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들으셨다. 들으셨다. 그리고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들으셨으며. 그리고 또 뭐라고 하냐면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앞에 있는 두 개는요 완료형으로 되어 있고 뒤에 있는 마지막에 있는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이거는 미완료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고 하나님이 내 간구를 들으셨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앞으로도 받으실 것이다 라는 부분에 대한 확신이 그 안에 들어오는 겁니다. 다윗에게 상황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갔더니 하나님의 사랑으로 구원을 요청하고 구하고 나아갔더니 그 가운데 하나님이 들으셨다는 것. 내 울음소리를 들으고 내 간구를 들으셨다는 걸 알게 되고 또 내 기도도 받으실 것에 대한 확신이 들어오니까 그 가운데 어떻게 하는 거예요? 담대하게 선포할 수 있는 겁니다. 다윗의 심령은 이미 하나님의 응답을 받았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미완료에 쓰여졌던 부분은 앞으로도 이루어질 부분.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내 울음소리도 들으셨고 내 간구도 들으셨다라는 확신이 내 안에 있는데 아직 여전히 내 육체는, 아직 여전히 나의 위치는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부분에 대한 것도 하나님께서 이제 앞으로 응답하셔서 이루어갈 것에 대한 확신을 갖게 되어지는 거죠. 지금의 상황으로 보면 아직 내 육체가 회복되지 않았지만, 나의 왕권이 회복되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내 울음소리를, 내 간구를 들으셨기 때문에 앞으로 나를 회복시키셔서 하나님이 인도하실 것들을 믿기 때문에 그 가운데 선포하며 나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담대할 수 있는 거죠. 나를 보면 담대할 수 없지만 하나님을 보니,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걸 보니, 하나님의 사랑을 근거로 보니 내가 담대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거죠. 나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나아갈 수 있는 거죠. 삼 절에 보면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떨었다라는 표현이 나와요. 그러니까 다윗이 하나님 앞에 떨었다. 그런데 십 절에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 원수들이 심히 부끄러움을 당하여 심히 떨미여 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떨었는데 이제는 누가 떨어요? 다윗을 대적하는 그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떨게 된다. 이것도 상황이 역전되어지는 부분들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때로는 우리를 비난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고요. 때로는 우리를 비난하는 악한 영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을 근거로 해서 나아가면 나를 비난하던 그 사람이 떨게 되는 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에게 악한 영들이 나를 자꾸 비난하는 그 비난의 그, 그 세력이 하나님 앞에 떨게 되는 그날이 있습니다. 이건 나 때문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때로는 이럴 때가 있어요. 우리의 삶 가운데 너무나 힘들고 어려우면 하나님께 나아가기가 너무나 힘들 때가 있습니다. 아니, 상황적으로만 어려우면 조금 더 나은데 내 삶을 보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너무나 죄도 많이 짓고 너무나 못났고 너무나 악한 모습의 나를 발견하게 될 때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가 너무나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상황적으로나 또 아니면 내 내면적으로나 어떠한 무엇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만 하면 하나님의 사랑은 그보다 크기 때문에 그 모든 것들을 받아주시고 그 모든 것들을 안아주시고 해결해 주시고 용서해 주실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 어떤 환경에, 어떤 마음이 내 안에 있을지라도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용서하시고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다시 힘을 얻을 수 있는 부분들이 생기게 되어지는 거죠. 그러면 나로 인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해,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 또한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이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고 내 간구의 소리를 들으셨기에 내 기도를 받으신다는 것을 믿기에 그 믿음으로 담대히 선포했던 다윗처럼 우리도 그렇게 믿음으로 선포할 수 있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연약하고 제약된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되기에 하나님께 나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근거로 구원을 요청하고 있는 겁니다. 그 사랑 안에 있는 자신을 발견한 다윗은 믿음으로 담대히 선포하는 자로까지 나아가게 되어지는 겁니다. 우리도 그 믿음의 선포까지 나아갈 수 있는 자리까지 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윗만 그런 게 아니라 우리 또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담대하게 선포할 수 있던 것은 무엇 때문이라고요? 하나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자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기까지 사랑하신 그 사랑, 그 사랑 앞에 어떤 무엇도 다 내어놓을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안에, 그 사랑 안에서, 그 사랑이 우리 안에 덮쳐오면, 그 사랑이 우리를 덮으면 어떤 것도 우리를 정죄하거나 우리를 힘들게 하거나 우리를 무너뜨릴 수 없는 겁니다. 그 사랑 안에서, 그 사랑 안에서. 우리를 위해 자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에 내어놓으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사랑은 어떤 것보다 크고 높고 넓고 깊습니다. 그 사랑을 받은 자가 바로 나입니다. 바로 우리들입니다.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반주자 좀 나오셔서 반주해 주시면 좋겠는데요. 사랑하는 열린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요즘 어떤 상황에 놓여져 있으십니까? 삶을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 힘들고 어렵지는 않으십니까? 큰 벽들을 만나는 경험, 너무나 큰 장애물을 만나 그것 때문에 너무나 힘들어하는 경험들을 여러분 혹시 지금 삶을 살아가면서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언제쯤 나는 이 구렁텅이와 같고 늪과 같은 이 상황 속에서 빠져나올 수 있을까? 혹시 여러분 가운데 나의 죄 때문에, 나의 연약함으로 인한 죄 때문에 낙심된 상태에 놓여 있지는 혹시 않습니까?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나아가는데 방해되거나 부끄러운 상황은 없습니다. 아니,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어떤 죄도, 어떤 실수도, 어떤 잘못도, 어떤 연약함도 하나님께 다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 그 사랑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께 우리의 나의 근심, 또 나에게는 많은 대적들, 나의 죄들을 다 주님께 맡겨드릴 수 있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다시 일어나게 해 주실 것입니다. 다윗이 달라졌던 건 아까 이야기했죠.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도다. 내 기도를 받으실 것이다. 그 확신이 그 안에 있었습니다. 그 고백이 단지 다윗의 고백이 아니라 우리의 고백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